이게 저희가, 어, 제 아내하고 제가 신혼여행으로 발리를 갔을 때, 오, 여기 나무도, 집에 나무도마 있으면 좋겠다 해서 사갖고 왔는데 알고 보니까 질이 아주 안 좋은, 어, 그리고 저희도 관리를 안 한 탓도 있지만, 그래서 사갖고 와서 한 몇 주 쓰다 보니까 이렇게 금이 가서, 금이 가고 이게, 이게, 이게 볼록하게 튀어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더 이상 이제 어, 이거를 도마로 쓸 수가 없는 상태가 되었어요. 그래서 그냥 가지고 있다가, 어, 제 아내가 실 뜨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. 아, 그럼 여기다가 이제 나뭇가지를 몇 개를 꽂아서 실타래를 이렇게 꽂는 그런 거를 한번 만들면 좋겠다 해서, 아, 그걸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. 이렇게 모양이 좀 흥미롭더라고요. 이렇게 좀 꺾이고 이렇게 해서 요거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 그리고 그 외에 이렇게 기본적이게 생긴 이런 것들도 좀 찾아봤어요. 이 정도면은 꽤 괜찮을 것 같아. 마지막 작업으로 어, 폴리유레탄을 바를 거예요. 한국말로 이거 우레탄이라고 하죠.